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지 찬양하겠습니다. 이십부에서 백일 장 이십부에서 이새의 뿌리에서 새싹이 돋아나 예선지 노래대로 장미꽃 피었다. 안겨운 결과 주 탄생하시니 나 거룩한 날이여. 이세연대로 이신 우리 주 동정녀 마리아의 몸이 일어나셨다. 탄생한 아기는 영원한 구세주라 참 기쁜 날이여. 부드러운 향기 원함을 채우고 그 영광 찬란한 빛 어둠을 젖었다. 자신과 참사랑 우리를 구하셨다. 영광의 날이여. 아멘.
자, 오늘의 성경 말씀 두 번입니다. 자, 그가 오신 이유, 예수님이 오신 그 이유, 전과 후 주님을 기념하는 것은 다 필요하리라고 봅니다. 예, 그래서 그 예수님 성탄과 관련된 미가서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딸 군대여 너는 떼를 모을지어다. 그들이 우리를 에워쌌으니 막대기로 이스라엘 재판자의 뺨을 치리로다. 베들레헴 에브라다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태초에니라. 그러므로 임신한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붙여 두시겠고 그 후에는 그 형제 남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오리니. 딸 군대여 너는 떼를 모을지어다. 그들이 우리를 에워쌌으니 막대기로 이스라엘 재판자의 뺨을 치리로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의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태초에니라. 그러므로 임신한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붙여 두시겠고 그 후에는 그 형제 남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오리니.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상을 섬겼기에 하나님 배반하였기에 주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어, 주님이 오실 때까지, 주님이 예비하신 그때까지 우리를 비록 어려움에 있게 할지라도 주님 오실 날 모든 것을 회복하고 온전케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여, 주님께서는 그날 아, 이 땅에서도 회복이 있게 하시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주님의 날 영원한 천국, 교회 천국과 우리 영의 천국과 또한 천년왕국의 천국과 또한 성부 하나님의 나라의 새하늘과 새 땅의 천국, 모든 천국을 또한 누리게 하심을 믿습니다. 그 모든 것을 누리 하나님께 늘 영광 돌리며 감사하는 삶을 주심을 감사하고 앞으로 또한 영원한 미래의 주님께서 그와 같이 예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약한 자를 들어 어, 사용하여 주시고 약한 자를 나의 진눌로 망하지 않고 이렇게 세우시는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어, 믿는 자들이 다시금 일으킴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가 소망을 품고 감사함을 품는 귀한 나눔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자, 오늘 한번 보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자, 비씨가 오늘 본문 말씀처럼 에, 굉장히 많은 환난, 예수님 오기 전까지 그들을 어, 붙여두시겠다라고 하는 것은 어, 굉장히 많은 자들이, 에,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타국에 의해서 환난을 받게 되죠. 그것은 그들이 에, 솔로몬 이후 많은 우상을 섬겼고 하나님을 배반하였고 잘못 섬겼었기에 그런 받은 환난이 있었겠죠. 그 여러분들 뭐 아시겠자니 아시겠지만은 어, 바벨 뭐 북이스라엘은 어, 그 앗수르, 그리고 남유다는 오백팔십육 년 년경에 바벨론의 멸망을 당하였고, 그 이후로부터 계속 핍박을 당하고 중간에 잠깐 바벨론 포로 이후 칠십 년 뒤에 잠깐 풀려났지만 또 여전한 환란이 있죠. 헬라나 에, 그 위에 뭐 음, 어, 그 이후에는 또 뭐 로마의 그런 피지배를 받게 되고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에, 예수님의 온 에이디, 에, 여기서 보시면은 Anno Domini를 뭐 잘 아시는 분은 잘 발음하시겠지만 여튼 이렇게 발음이 되죠. 주님의 해가 된 이후로 모든 것이 회복이 되죠. 이스라엘 민족은 비록 유대 혈통을 가진 그들은 회복을 제대로 안, 못 보게 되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하나님을 영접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회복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을 영접한 그들에게는 자유가 되죠. 디아스포라가 유럽에 가게 되죠. 그 유대의 로마에 있는 그런 민족들과 결혼하고 그들이 동화, 동화가 되어서 어, 오래되지 않아서 뭐 수천 년도 아니에요. 삼백십사 년에 에, 기독교가 공인이 되어서 그들은 완전한 회복을 이루며 어, 유럽은 크게 나중에 번창하게 되고 창대하게 되고 주님의 더욱 자유, 어, 자유를 누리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어느 일부분의 그런 회복이 있을 뿐 완전한 회복이라고는 할 수가 없겠죠. 에, 예수님이 더 순전하게 섬기는 그런 기독교를 통해서 그런 하나님의 에이디의 그런 잔치와 같은 축복을 느낄 수 있고, 어, 그리고 이 땅에 재림하실 때에 그러한 또 완벽한 또 평화 번영을 번창을 누릴 수 있고, 아버지의 나라에 새하늘 것이 땅의 나라가 될 때 그런 것을 누릴 수 있겠죠. 그리고 사, 또 사람이 죽었을 때 그 영의 천국을 통해서 우리가 기다리고 원했던 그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게 되는 것이죠. 읽어보겠습니다. 임신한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포로되었던 자가 이후 자유를, 창대함을, 번창함을 예수님은 누리게 하시다. 임신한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성탄절이죠. 그 성탄절 전까지 그림이 잘 표현이 되어 있네요. 이 벼락과 같은 그런 고통 중에 있으나 예수님 이후, 이후로 번창함이 되었다. 그런 예수님을 영접한 자에 해당되는 거죠. 예수님 여전히 따르지 않았던 유대인은 핍박을 계속 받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문맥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원어보다 전체적인 것을 파악하고 자세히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자, 베들레헴이 주는 교훈. 아까 그랬죠. 베들레헴 에브라다, 너는 어, 그렇게 두려워할 것이 없다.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되기나 그 너희들이 작을지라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죠. 약한 자를 들어 사용하겠다는 주의 말씀의 그 뜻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관련된 구절을 보면 하나님은 약한 자를 들어 강하게 하심. 창세, 창세기에 보면 약한 양이면 그 가지를 두지 아니하니 그렇게 함으로 약한 것은 라반의 것이 되고 튼튼한 것은 야곱의 것이 된지라. 또 육 절에 보면 넘어지는 자를 발로 붙들어 주었고 무릎이 약한 자를 강하게 하였거늘. 데살로니가전서 또 형제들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참 자기가 강한 자를 더 연약한 자를 무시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회자가 되어도 높은 자가 되어도 연약한 사람 보면 힘을 북돋아줄 수가 있는 자가 되어야지 무시하고 비판해서는 농담이라도 그렇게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저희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한 번 더 살펴봤고, 두 번째 문맥 읽기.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은 사람의 기대와 생각을 뛰어넘으심, 에, 생각을 뛰어넘은 놀라운 일들, 기이한 묘사가 돼, 모사가 되시는 주님이신 것이죠. 그래서 묘사가 아니고 모사죠. 예. 예, 에스더, 애는 에스라가 아니고 에스더입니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도 대답하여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라 생각지 말라. 에스더가 비록 왕이 되었지, 여왕이 되었지만 그 백성들의 도와주지 않는다면 환난이 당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경고한 것이죠. 요한복음 한 사람의 백성을 위하여 죽으셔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된 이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지 아니하는도다 했으니, 한 사람이 예수님을 통해서 온 인류가 구원받게 되는 것이죠. 생각을 우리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는 일을 하신다라는 그런 내용인 것입니다. 삼 번 하나님은 작은 것을 통해서도 큰 것을 이루심. 출애굽기 모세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허, 이 내용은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습니다. 오, 무슨 내용인지를 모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내용이 뭐냐면 모세와 같은 한 사람을 통해서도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구한다라는 그런 내용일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작은 것을 통해서 큰 것을 모세 한 사람을 통해서 온 백성을 구하는 그것, 그것이 하나님의 큰 것을 이룬다는 내용이죠. 여호수아서 보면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유대 므낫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북기만 가질 것이 아니라. 어, 요셉이 그 거의 막내죠. 막내에서 두 번째 그 정도. 어, 베냐민이 막내고 그 위에가 요셉이었죠. 요셉과 같이 그런 막내 같은 그를 하나님께서는 큰 권능과 많은 분깃을 가지게 된다는 내용일 것입니다. 므낫세와 에브라임이겠죠. 예. 계시록 보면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이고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 노릇 하시도다. 큰 일을 하시는 주님, 우리를 십자가 돌아가셨던 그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 큰 권능을 잡으시는 왕이시라는 것, 이런 것을 이루시는 위대하신 주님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언어 프리, 어, 레히, 레이라는 것은 어, 뺨을 치시라고 하는데 레이 사실 턱뼈, 턱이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사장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턱을 쳐버린다. 네, 그렇게 해서 치명적인 예, 그런 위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턱이라는 것은 어, 그 베들레헴은 베들레헴 바이트에 결합된 것으로 떡집을 의미한다. 이 말은 현대의 베이트레헴에서 예루살렘 남서쪽 오 마일쯤 위치해 있는 유대의 산지 마을이다. 이 마을은 에브라다, 에브, 에브란 에브라다, 유대의 베들레헴이라고도 부른다. 베들레헴에 대한 성경 첫 번째 부분 라이, 라헬이 이곳에 장사되었다라는 것이다. 베들레헴은 유다 지파의 중심지였다. 유명한 가문 곧 베레시의 후손들이 여기서 자랐으며 사사시대 이 가문에는 다윗의 조상 보아스와 아버지 이새가 속했다. 다윗의 고향이기도 하죠. 또한 사사시대에 미가라는 사람이 베들레헴에서 온 한 소년을 자기 집으로 제사장으로 삼았으며 에브라임 지방의 한 레위인이 첩의 고향이었다. 왕정시대 자신의 고향인 베들레헴에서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았다. 또 요압의 아우 아사헬이 이곳에 장사되었고 도도의 아들 엘하난이 고향이었다. 베들레헴 블레셋의 영처가 있었고 르호보암에 의해 이곳이 요새화되었다. 그달의 아들 베들레헴이 이곳에 피난할 때 일부 포로 귀환자들의 출신지였다.
베들레헴 메시아적 특징으로는 전능자의 성막이 이곳에 있다고 예언하였다. 여호와의 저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우리가 그것이 에브라다에 있다함을 들었더니 나무밭에서 찾았도다. 자, 헤롯 왕이 유대왕이 어디서 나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율법학자들이 에브라다에서 뭐 났다라는 그 근거를 이 시편에서 제가 보기에는 찾았던 것 같아요. 또 미가서에도 나오죠. 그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올 것이다. 메시아의 탄생지로 예언이 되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 너는 유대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이름을 상고의 태초에니라. 그래서 헤롯을 그 예수님이 나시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서 살인마들을 보냈죠. 그러나 예수님은 꿈의 지시함을 받아서 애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서 피하는 그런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주품이죠. 메시아의 오심은 미가서뿐 아니라 시편에서도 예언을 하고 있다. 그러나 이슬람의 마호메트가 어디 이스라엘이나 베들레헴에 다녀갔다는 기록이 있는가? 오직 신구약 완전히 일치하는 예수님 외에는 메시아가 없음을 알 수 있다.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정말로 우리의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이신 것을 알 수가 있죠. 이슬람은 완전히 사이비인 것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신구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죠. 에브라, 에프라트 따라에서 열매를 맺음. 에브라, 베들레헴의 다른 이름은 에브라다인데 에브라다는 열매를 맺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 예수님의 그런 구원의 열매를 맺음이라는 의미가 있겠죠. 뭐, 갈렙이 두 번째는 뭐 이건 좀 생략하고, 이 번 유다의 성읍 아까 읽어드렸고, 삼 번 팔레스타인 지역, 사 번 베들레헴 에브라 사람들, 베들레헴 출신 사람들을 가리키면 엘리멜렉, 룻기서는 루테 그 며느리인 루테 시어머니의 남편이 엘리멜렉이었죠. 엘리멜렉 및 그 가족 이 세가 베들레헴 에브라 사람으로 지칭된다. 자, 뿌리에 뿌린 거죠. 예, 다윗의 그 뿌리 근처에 엘리멜렉이라는 조상이 있었었다. 그것이 살던, 그분이 살던 곳은 베들레헴. 그 얘기죠. 그 예수님 보고 상고의 태초에 그 상고의 그 의미는 영원 긴 기단, 옛날과 미래, 중요한 것이 미래에까지도 의미를 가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예수님의 존재를 알 수가 있죠. 상고에서 그 뒷 합성어의 뒤에는 날, 욤은 날. 그래서 상고에는 영원한 날의 합성어이다. 예수님은 영원 전부터 영원 미래까지 존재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이다.
자, 들어가기 전에 자, 이미 성탄절을 지났지만 주님의 오심을 기리는 것은 꼭 필요하리라 생각되어 성탄을 일, 이 편, 일, 이 편을 통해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이사 때문에 바빠 절기도 못 지키고 양해를 구합니다. 꼭 절기 지킬 필요가 있나 싶지만 중요한 두 날, 부활절, 성탄절은 시점 기리고 높이는 것은 매우 가치 있는 일이라 여겨집니다. 이 크리스마스는 정확히 두꺼운 고대 달력 서적을 통해 십이월 이십오일이 맞다는 설도 있고 서양의 태양신을 기리는 날을 기독교가 이 우상신을 정복하여 기리자는 설도 있지만 논쟁은 삼가하겠습니다. 자꾸 안 지키고 해가지고 논쟁해서 기존 기독교를 무시하고 자기가 뭐 맞다고 하는데 쓸데없는 논쟁, 사이비들이 자꾸 논쟁을 통해서 어, 기존 정통 기독교를 흔들려고 하죠. 논쟁거리가 아닙니다. 예수님 천국 가서 물어보면 되는 거지 쓸데없는 거 트집 잡아갖고 정통을 무시하려고 하는 거죠. 이단들의 특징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 절. 딸 군대야 너는 떼를 모을지어다. 그들이 우리를 에워쌌으니 막대기로 아, 아까 정정합니다. 안식교가 아니라 안식교 부류에 속하는 어, 하나님의 교회죠. 어, 그 사람을 신으로 삼는, 예, 장길자를 어머니 안으로 삼는 그런 이 사이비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일 절. 자, 딸 군대여 너는 떼를 모을지어다. 그들이 우리를 에워쌌으니 막대기로 이스라엘 재판자의 뺨을 치리로다. 강의 지석을 보기 전까지 거의 이 구절들을 해석하기 힘들다. 여기서 딸 군대는 이스라엘을 의미하고 에워싸는 군대는 비씨 오백팔십육 년경 바벨론을 의미합니다. 이 바벨론이 이스라엘 재판자, 그 당시 유대인 왕 시드기야 등 당시 정치자에게 턱을 치게 됩니다. 뺨이 턱이라는 의미죠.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레이라는 그 의미 속에 메시아가 오시기까지 북이스라엘은 아수르에 멸망하고 유다는 바벨론에 멸망하고 페르시아의 고레스에 의해 약간의 회복을 보게 됩니다. 이때가 포로의 회복 기간이죠. 이후에도 알렉산더, 로마 등 이스라엘은 계속 이스라엘 재판자인 통치자들의 뺨을 맞으며 수치를 당하였습니다. 그들의 수치는 하나님 외에 다른 우상을 섬겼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오시기까지 그들은 징계를 당하고 예수님의 회개의 부르심과 순종 속에 그들은 회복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오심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혈통인 유대인은 완전한 멸망을 당하였으나 영적인 이스라엘인 예수님을 영접한 성도들은 디아스포라가 되어 곳곳에 복음을 전하고 최강국 유럽에 동화되어 강력한 국가를 형성하게 됩니다. 한국도 오천 년 역사 동안 항상 최약체의 국가에서 복음을 받아들인 후 지금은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이 사분의 일에 가까워 하나님께서 보호하셔 세계 오 대 강국으로 현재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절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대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태초이니라. 자, 베들레헴 에브라다는 떡집의 열매를 맺다. 또 아랍어로는 이, 자, 이거를 떡이라는 그 의미를 아랍어의 그 의미를 또 어떻게 발음을 잘하면 다른 의미로 발음 의미가 나온다. 그래서 고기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대요. 그래서 고깃집의 열매를 맺다입니다. 이는 우리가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게 되는 주님께서 오신다는 것입니다. 피와 살은 믿음으로 주께 나아감을 의미하며 이를 취한 자는 영생을 얻게 됩니다. 이 땅에서도 영적인 이스라엘은 강력한 국권을 형성하고 죽음 이후에도 예수님으로 인해 그 영은 하나님 나라의 영생이라게 강력한 창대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예수님으로 인해, 인해 오심의 회복은 하나도 땅에 떨어진 것이 없는 예언인 것입니다. 아멘. 여기서 너는 유대 족속 중에 가장 작을지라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중에, 에, 죄송합니다. 작을지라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유대 가까이는 유대 광야라는 반사막지대가 있습니다. 이곳 근처에 베들레헴이 자리한 지라 마을은 작을 수밖에 없고 크게 번성할 수 없는 시골이었을 것입니다. 주님은 작은 자를 써서 창대하게 하시어 교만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왜 이렇게 하실까요? 신앙은 실상이 되어 모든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다음 구절에 답이 있습니다. 이십칠 절 고린도전서. 예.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께로 나와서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 없이 강한 자가 하나님을 품은 약한 자가 나중에는 창대하게 되어 하나님 없이 강한 자를 지배하게 될 때 세상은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차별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몰라 저주받을 것 같은 이방인이 진정 하나님을 예수님을 영접할 때에 가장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자리로 올려주시고 하나님을 알, 알 것 같은 유대인은 예수님을 부인하여 하나님을 모독함으로 완전히 멸망을 당하고 맙니다. 현재 이스라엘의 회복도 예수님의 영접한 영적 이스라엘 영품이 등 이 자리를 마련하여 준 것입니다. 이제는 육적 유대인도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스라엘은 영적 이스라엘의 성지가 되어 그들도 마음껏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삼 절 그러므로 임산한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붙여두시겠고 그 후에는 그 나, 형제 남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돌아오리니. 이 난구절은 강해설을 통해 겨우 해석이 되었습니다. 붙여둔다는 것은 다른 나라의 지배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베들레헴 성탄 전까지 앗수르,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로마의 말발굽에 밟히고 중간에 잠깐 바벨론에서 포로 회복기가 오게 되죠. 에, 그 전에 남은 자의 돌아옴은 이를 뜻할 것입니다. 이외 예수님 당시의 돌아옴은 회개하여 예수님을 영접한 이스라엘 이외 로마인의 회개를 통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거대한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에이디 삼백십삼 년 콘스탄틴 대제의 회개는 유럽 전체의 복음을 전파하는 다이너마이트가 되어 영적 이스라엘로 돌아와 그들은 예수님의 백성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탄생을 기점으로 회개 회복되고 돌아오고 새로운 세상이 열린 것입니다. 일 차는 성령 하나님의 도움으로 근시와 현대의 이 땅에, 이 차는 그들이 죽어서 천국의 영적 창대함과 번창함, 삼 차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여 천년왕국을 이루고 사 차는 새하늘과 새 땅으로 하나님 아버지 나라를 이루는 것입니다. 아멘. 마라나타. 주님 오시옵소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고 주기도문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이 땅에 오시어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이 되어주신 희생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주님으로 인해 우리의 피와 살과 영혼이 살아갑니다. 또한 우리의 미래와 영생과 지구와 천국과 우리의 모든 것이 되어주셔 전부가 되십니다. 주님의 오심으로 우리는 다섯 가지 천국을 누리게 됩니다. 영접한 성도가 많은 강력한 국가적인 천국, 교회 천국, 죽어도 영의 천국, 천년왕국의 천국, 새하늘의 새 땅의 천국을 누리게 하시고 하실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오심으로 장대하고 번창한 날들에 항상 감사를 드리며 이를 같이 누리게 나라와 직장과 가족과 친척 이웃을 전도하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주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